안녕하세요. 오 학년 여러분. 네, 사회 네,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우리나라의 지형의 특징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알아볼 텐데요. 자, 여러분들, 어, 우리나라의 해안가의 지형의 모습은 어떨까요? 자, 해안가는 바닷가를 말하는 거예요. 자, 어떨 것 같나요? 자, 이 시간에 한번 지도 위에 해안선을 따라 그리면서 우리나라 해안선의 특징이 어떤지 살펴봅시다. 자, 먼저 여러분들 우리나라는 자, 동서남북 이렇게 사방에 음, 사방위로 나타냈을 때, 자, 동쪽에는 무슨 바다가 있다 했죠? 어, 여기 나와버렸네요. 동쪽에는 동해안, 그렇죠. 그리고 서쪽에는 황해안, 그렇죠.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서 남쪽에는 무슨 바다가 있다 했죠? 그렇죠. 남해안이 있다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우리 수업 시간 때 색연필로 따라 그릴 거지만, 자, 일단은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동해안을 봐보세요. 동해안을 선생님이 이렇게 따라서 쭉 그릴게요. 자, 해안선이 어떻습니까? 어, 해안선이 비교적 단조롭죠. 자, 하지만 서해안을 그려볼게요. 황해안이라고도 하죠. 황해안을 쭉 이렇게 따라 그려보니까 어, 해안선이 동해안보다는 어때요? 네, 동해안보다 동해안은 이렇게 어디 들어간 곳 없이 쭉 이렇게 따라 그으면 됐는데, 황해안은 이렇게 들어가는 곳도 있고 나오는 곳도 있고, 네, 어때요? 꽤 복잡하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남해안도 한번 살펴볼까요? 자, 남해안도 변산반도를 따라서 쭉 이렇게 가보는데요. 아유, 남해안도 이렇게 따라 긋기가 아유, 쉽지가 않네요. 남해안도 서해안만큼이나 어때요? 그리기가 꽤 힘드네요. 자, 이렇게 우리나라를 보면은 특징적인 것이 동해안은 해안선이 어떻습니까? 그래요. 단조롭고 황해안과 남해안은 해안선이 복잡합니다. 그리고 동해안에 보면은 여러분들 황해안하고 남해안하고 다르게, 자, 여기 점으로 된 섬들이 보입니까? 울릉도하고 독도를 제외하고는 독도를 제외하고는 섬이 보여요?
섬이 보입니까? 네, 섬이 거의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황해안과 남해안을 봐보세요. 여기 점들, 이 점들이 다 섬입니다. 어때요? 섬이 참 많죠? 자, 이렇게 정리해보면은, 음. 자, 황해안과 남해안은 해안선이 복잡하고 뭐가 많습니까? 네, 선이 많습니다. 아, 섬이 많다고요? 섬. 자, 그러면 네, 알짜 정리. 자, 동해안은 해안선이 어떻다? 단조롭다. 단조롭다는 것은 해안선이 단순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꾸불꾸불하지 않고 단조롭다. 이걸 단조롭다고 해요. 자, 그리고 뭐가 넓을까요? 그렇습니다. 자, 해수욕장이 발달하려면 우리 쉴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죠. 그래서 동해안은 모래사장이 넓습니다. 그래서 해수욕장이 발달했어요. 그리고 동해안, 여러분들 지도를 보면은 아까 자, 지금 이게 수심인데요. 자, 여러분들 색깔이 밝을수록 오십 미터, 백 미터죠. 밝을수록 연하고 색깔이 진할수록 천 미터, 이천 미터죠. 색깔이 짙은 파란색이 될수록 처-, 수심이 어떻게 됩니까? 그래요. 깊어지고 있어요. 자, 그럼 황해안하고 남해안하고 동해안 중에 어디가 색깔이 진합니까? 그래요. 동해안이 지금 여기 부분 보면 훨씬 더 진하죠. 황해안하고 남해안보다. 그래서 동해안은 수심이 어떻다? 수심이 그래요. 옅습니까? 수심이 깊다. 자, 이거 세 가지 꼭 여러분들 노트에다가 정리하면서 외워두세요. 동해안 땡땡 해놓고 해안선이 단조롭다, 모래사장이 넓어 해수욕장이 발달하였다, 수심이 깊다. 정리해 놓으면 나중에 볼 때 좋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서해안은 어떻, 어떻나요? 해안선이 아까 자, 서해안이면은 우리나라가 이렇게 쭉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동해안이고 여기가 서해안이죠? 서해안은 이렇게 해안선이 어떻다고 했어요? 단조롭다 했습니까? 그렇죠. 해안선이 복잡하고 또 섬이 많다고 했나요? 적다고 했나요? 그렇죠. 섬이 아까 많았죠. 그리고 밀물과 썰물과 썰물의 차가 커서 무엇이 발달했을까요? 자, 밀물과 썰물의 차라는 것은 밀물, 밀려오는 물과 썰물, 나가는 물에 이 양이 차가 커요. 그래서 밀물 때는 수심이 이렇다가 이렇다고 한다면 썰물 때는 수심이 이렇게 낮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차이가 크다는 거예요. 이 차이가 크면은 뭐가 발달할까요? 많이 바다에 있던 부유물이 밀려오고 그리고 영양분도 많이 밀려오겠죠. 그래서 이런 차이로 인해서 갯벌이 발달하였습니다. 뭐가 발달하였다고요? 갯벌. 갯벌은 여러분들 진흙같이 생긴 걸 보고 갯벌이라고 합니다. 나중에 사회시간 때 또 보여줄게요. 그 다음에 남해안. 남해안도 역시 해안선이 복잡하다고 했죠. 그리고 크고 사, 작은 섬이 많아. 크고 작은 섬이 많다. 자, 많다가 한자로 어떻게 된가요? 많을 다자를 써서 다, 마늘 다에, 마늘 다에 섬, 섬 도자를 써서, 아이고, 이걸 먼저 써야 되는데, 마늘 다에 섬 도자를 써서 다, 도, 그 다음에 바다해, 다도해라고 불립니다. 뭐라고 불린다고요? 다도해. 이거 꼭 동해안, 서해안, 남해안 꼭 여러분들 정리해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이어서 네, 내일은 사회를 이 교시를 하기 때문에 다른 활동도 역시 안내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방금까지 우리가 음, 바다, 우리나라의 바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바다의 지형. 자, 다음은 우리나라 기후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기후란 그때 우리 우석이가 읽어줬었는데 혹시 기억날까요? 우석이가 읽었던 거. 기후란 네, 뭐라고 했었을까요? 네, 혹시 기억나는 친구도 있겠지만 네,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기후란 어떤 지역에 어, 오랫동안 나타나는 뭐의 특징일까요? 자, 한번 읽어봅시다. 네, 대기 상태. 자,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한 기후란 한 지역에서 오랜 기간에 걸쳐, 오랜 기간, 짧은 기간이 아니라 오랜 기간에 나, 걸쳐 나타나는 지속적이고 평균적인 대기 상태를 말합니다. 이에 비해서 날씨는, 자, 기후는 오랜 기간이었죠. 날씨는 뭘까요? 자, 여러분들 흔히 대화할 때 이렇게 말하죠. 오늘 날씨가 어때? 내일 날씨는 어때? 그래요. 날씨는 오랜 기간이 아니라 짧은 기간에 걸쳐서 나타나는 걸 보고 네, 날씨라고 합니다. 그날 그날의 대기 상태예요. 그리고 기후는 오랜 기간의 대기 상태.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 여러분들. 기후 잘 구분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의 기후. 자, 기후에는 어떤 것들이 포함될까요? 자, 그래요. 기후에는 뭐 온도라든지, 예, 온도가 곧 기온이죠. 기온이라든지 강수량, 비가 오는 양이에요. 비가 많이 온지 적게 온지, 그리고 바람이 많이 분지 적게 분지, 이런 것들이 포함됩니다. 자, 등온선 읽기. 우리 내일 등온선 읽기 활동할 건데요. 등온선 읽기는 음, 자, 이렇게 해요. 따라 읽어볼까요? 기역에서 니은까지 이어진 곡선을 따라 그립니다. 네, 이렇게 곡선을 따라 그으면, 자, 이렇게 여기 보면 지금 팔이라고 쓰여진 숫자 옆을 이렇게 선이 지나가고 있죠. 네. 여러분들 위도랑 경도 읽을 때랑 똑같아요. 이 선에 있는 숫자를 따라 눈금을 읽으면 됩니다. 위도랑 경도 읽을 때처럼. 자, 그러면 이 선을 따라서 가보면 구 도 선과 십 도 선에 있는 이 지역은 기온이 어떻다는 걸까요? 그렇죠. 구 도에서 십 도 사이라는 소리입니다. 이해 갔나요? 자, 그러면 예를 들면은 여기 청주, 청주 한번 봐볼까요? 청주는 지금 십이 도 선하고 또 아래 보면은 십삼 도 선 사이에 있죠. 그러면 청주는 십이 도에 가까울까요? 십삼 도에 가까울까요? 그렇죠. 십이 도에 가깝겠죠. 십이 점 이 도 정도 되겠네요. 그 다음에 우리 광주로 가봅시다. 광주는 십삼 도 선하고 십사 도 선 사이에 있죠. 그런데 어디 선에 더 가깝습니까? 지금 광주는 십삼 도 선에 더 가깝죠. 그렇기 때문에 한 십삼 점 사 도 정도 되겠네요. 자, 이게 우리나라의 연평균 기온입니다. 연평균이란 일 년을 평균 낸 기온이에요. 여러분들 평균이란 게 좀 생소하죠? 아이고, 글씨가 잘 안 써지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월달 기온이, 일월달 기온이 십 도이고, 어, 일월달부터, 이건 예예요. 어디까지나. 일월달부터 유월달까지가 기온이 십 도라고 하고, 칠월달부터 십이월달까지가 십이 도라고 해봐요. 이건 어디까지 예입니다. 예, 그러면 이때 평균을 내면 돼요. 십 도하고 십이 도 사이에. 그러면 십일 도가 일 년 동안 기온의 평균입니다.
자, 그러면 연평균 기온을 살펴보면은 자, 특징이 나타날 거예요. 북쪽으로 갈수록 기온이 어떻게 된가요? 남쪽으로 갈수록 기온이 어떻게 된가요? 안 가르쳐 줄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번 알아보세요. 자, 기후도. 기후도는 아까 있는 방법 알려줬습니다. 이 나머지 문제는 우리 수업 시간 때 풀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바람도 수업 시간 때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네, 강수량에 따른 어, 우리 집의 형태도 수업 시간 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하고 끝낼게요. 자, 기후란 한 지역에서 어떻게 오랜 기간 나타나는 대기 상태를 보고 기후라고 합니다. 이런 기후에는 기온, 강수량, 바람 등이 포함돼요. 다음에 네, 네, 어, 일단 기후에 대해서만 네, 알려드리겠습니다. 나머지는 수업 시간 때 하도록 합시다. 네, 이상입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저녁 되세요.